네, 안녕하세요. 방화동 순수요가입니다. 오늘은 core yoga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특히 다리 근육이 약하셨거나 하체에 조금 부종이 심하셨던 분들이 하시면 좋은 운동이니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자리에 서서 인사합니다. 네, 나마스테. 반갑습니다. 네, 먼저 두 다리를 천천히 펴주시고 뒤꿈치 엄지발가락 눌러 양손 기지개 펴며 활짝 펴보실게요. 이제 오른쪽으로 상체를 기울여 봅니다. 스트레칭 왼쪽으로도 쭉 늘려주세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양손 등 뒤에서 깍지 한번 끼고 허벅지 꽉 조여내면서 가슴 한번 활짝 열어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후, 천천히 제자리 두 다리를 이제 벌려봅니다. 일 미터가량 벌려주시면 되는데요. 자신의 어깨 넓이 두 배 정도 벌리시면 되고 날개뼈를 한번 쭉 모아주셔서 양손을 자신의 정수리 쪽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합니다. 마시면서 come up, 내쉬면서 후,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날개뼈 모아보시고 손끝을 정수리 쪽으로 쭉 밀어볼게요. 둘, 셋. 천천히 손을 풀어냅니다. 발목 한번 잡아주셨다가 가슴 한번 펴주시고 come up 올라옵니다. 자, 이제 왼발을 앞쪽으로 보내주시고 오른발을 사십오 도 각 틀어냅니다. 양팔을 들어 올리세요. Hands up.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양 두 발을 누르시면서 이마 정강이 가깝게 마시고 내쉬면서 왼발을 flex 내렸다가 다시 한번 종아리 햄스트링 늘리기 flex 낮추고 다시 한번 flex 낮춥니다. 천천히 오른손을 한번 쭉 바닥을 밀어낸 왼손을 위쪽으로 쭉 뻗어낼게요. 마시고 내쉬세요. 한 번 더 내쉽니다. 네, 천천히 돌아오셔 제자리. 네, 왼발 꽉 눌러내신 상태에서 상체를 일으켜 볼게요. 두 발 다시 한번 위치 바꿔 체인지 하시고 오른발과 왼다리는 포개지지 않게 좌우 넓혀두신 상태 내려갑니다. 양손 바닥 한번 짚어주시고 정강이와 이마 가까워지게. 네, 네, 다시 한번 오른발 flex and 낮추고 다시 한번 후 호흡하실게요. And flex 후 and 천천히 이마 정강이 가까워졌다면 발바닥 내려줍니다. 좋아요. 천천히 마시는 숨에 왼손 바닥 오른손을 쭉 뻗어내세요. Up, twist, 둘, 손을 하늘로 셋, 쭉 호흡하시면서 갈비 열어보시고 오른손 한번 바닥 다시 한번 짚어 오른 뒤꿈치 눌러 come back 돌아와 양팔 나란히. 좋습니다. 두 발을 다시 한번 십일자 정면 한번 바라보시고 힙 힌지 접어볼게요. 양손으로 발목을 한번 잡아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어볼게요.
자, 이제 양손 바닥 한번 짚고 아, 두 다리 벌려주시면서 오른 뒤꿈치 꽉 눌러 고관절 부드럽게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이때 무릎 조심하시면서 네, 다시 한번 엉덩이를 높게 들었다가 뒤꿈치 쪽으로 엉덩이 낮춰보시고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도 이동해 봅니다. 천천히. 예, 좋습니다. 이제 오른 발목 한번 잡아내시면서 왼손으로 잡아당기며 오른손 한번 쭉 다시 한번 위로 뻗어 보시겠습니다. 둘, 셋, 그렇죠. 수직으로 떨어지게. 다시 한번 walking walking 돌아오셔서 발 바꿔 change. 왼발 턴 살짝 돌려주시고 그대로 오른손으로 왼발 등 또는 발목 잡아 위로 쭉 뻗어냅니다. 팔이 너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 And 천천히 돌아오시면서 and 제자리 고관절 부드럽게 이제 오른다리 세워주시고 왼손으로 오른 발목 잡아서 네, 상체를 기울여 side stretch. 이때 무릎은 좌우로 열어낼 수 있도록 진행하시고 둘, 허벅지 뒷면 늘려지게 왼다리 flex. 셋, 천천히 마시는 숨에 올라와요. Come up. 무릎 낮춰보실게요. 어, 왼다리 폈고 오른 무릎을 왼무릎 가까이 붙여주시고 이마를 정강이 쪽으로 가져가 마시고 트리앙카 진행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여섯, come back 올라오실게요. 오른다리를 살짝 세워보시고 뒤꿈치 누르면 반대 change. 네, 좋아요. 이때 골반이 무너지지 않게 무릎 잘 세워주시고 오른손으로 왼발목 잡고 무릎 열어내면서 오픈. 겨드랑이 한번 활짝 열어냅니다. 이때 허리가 너무 부담되시면 발끝 잡지 마시고 살짝 일으켜주시면서 진행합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세요. Come back 돌아오실게요. 자, 무릎을 다시 한번 포개 모아주시고 네, 좋습니다. 양손바닥 천천히 기어 내려가 마시고 이마 정강이 가깝게 밀착합니다. 둘, 호흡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come back 올라오시면서 바닥 짚고 일어납니다. 자, 다시 한번 무릎 세워보시고 양손 바닥 짚어서 엉덩이 들썩 일어나 보실게요. 오른쪽으로 walking down dog 뒤꿈치 바닥 꾹 눌러주셨다가 허리 한번 쭉 펴내세요.
좋습니다. 그대로 호흡하시고 왼무릎, 오른무릎 구부려 주시면서 마치 워킹하듯 다리 종아리 풀어주시고 풀어주시고 내쉬고 천천히 오른다리 번쩍 손과 손 사이로 가져갑니다. 왼무릎 바닥 대세요. 골반을 뒤쪽으로 백, 다시 한번 이마가 정강이, 골반 앞으로 고관절 부드럽게 엉덩이 뒤로 빼고 다시 한번 앞으로, 엉덩이 뒤로 이마 정강이, 발바닥이 바닥. 좋습니다. 왼발 끝을 한번 세웁니다. 좋아요. 자, 이제 뒤꿈치 꽉 눌러내면 양팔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바닥 마치 거울을 닦아내듯 구부려 주시면서 전거근 광배근을 쓰고 런지 같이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이제 양손 깍지 한번 끼시고 왼무릎 구부리세요. 자, 발끝 조금 당겨오셔서 엉덩이 뒤로 백, 오리 엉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 뒤꿈치 꽉 눌러서 앞으로 워킹. 왼발을 번쩍 up 내리고 둘 up 내리고, 자, 올릴 때 후 내립니다. 후 and 내리세요. 다시 한번 후, 복부도 힘 잡아주시면서 후 and 내려주시고 후, 그렇죠. 후 and 천천히 발끝바닥 그대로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양손 바닥 down dog 마시고 내쉬며 가슴 한번 활짝 피세요. 둘, 셋, 좋아요. 내쉽니다. 좋아요. 자, 무릎 살짝 기울여 구부려 주시고 왼발 앞으로 보냈습니다. 골반 부드럽게 하나, 뒤로 백, 그렇죠. 다시 한번 골반 부드럽게 둘, 뒤로 백, 그렇죠. 셋, 고관절 부드럽게. 좋아요. 그대로 오른발 끝 세워봅니다. 왼 뒤꿈치 눌러요. 에, 양손 위로 hands up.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립니다. 하나, 후, up. 둘, 후, up. 셋, 후, 왼무릎의 각도 구십 도. 넷, 후, up. 천천히 양손 깍지 엉덩이 뒤로, 그리고 오른발 끝 살짝 당겨오셔서 하나, 둘, 셋, 넷, 내려갈 때 후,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꾹 왼 뒤꿈치 누르고 오른발 킥 and up and down up and down two up. 그렇죠. 셋 up, 넷 up. 그렇죠. 다섯 up, 여섯 후. 그렇죠. 일곱 후, 여덟 후. 천천히 돌아옵니다. 네, 좋습니다. 양팔 들어 올려 hands up. 내쉴게요. 양손 바닥 한 발 한 발 뒤로. 자, 이제 플랭크 상태에서 오른다리 가슴 앞. 둘, 셋, 넷, 후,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go. 오른쪽 겨드랑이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왼쪽, 둘, 셋, 넷, 잘 버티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에, 좋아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 쉼의 포즈, 휴식 자세, 중간 휴식 단계입니다. 네, 좋아요. 자, 천천히 walking, 걸어. 고개 들고 올라옵니다. 잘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정면 봐주시고, 네, 좋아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두 번째 발가락 정면 앉으시면서 스쿼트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앉을 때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nd 돌아옵니다. 두 다리를 한번 벌려주시고 wide. 자, 이제 wide 스쿼트 go. 하나, 둘, 셋, 넷, 무릎의 각도 구십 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내쉬세요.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천천히 올라옵니다.
잘했어요. 이제 발을 모아주세요. 좋습니다. 마시고 내쉬어볼게요. 숨 한번 고르시고, 자, 이제 네. 다시 한번 매트 앞쪽으로 양팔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양손 바닥 한 발 한 발 뒤로 백 보내주세요. 자, 이제 푸시업 가볼까요? Go. 하나, up, 둘, 내쉬어요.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무릎 대셨다. 자, 이제 왼다리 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반대. 자, 이제 팔굽혀펴기. 둘, 셋, 좋다. 넷. 오케이. 무릎 대고 오른다리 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들어옵니다. 이 자리. 자, 이제 kneeling으로 앉으신 상태. Z up. 하나, 대퇴사두근 둘, 힘 주세요. 무릎 안 좋으시면 하지 않고 셋, 넷, 아랫복부에도 힘 주고, 아, 다섯, 으차. 좋아요. 엉덩이를 앞으로 둘, 그렇죠. Knee squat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무릎 아프면 하지 마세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and 천천히 다시 Z up 둘, 셋, 그렇죠. 넷, 으차. 예, 됐습니다. 자, 이제 무릎을 대고 왼무릎 대고 왼손 바닥, 오른다리 up kick, side kick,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려서 둘, 셋, 넷. 다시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Up and down. 잘했어요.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무릎 대시고, 네, 오른손 한번 바닥, 왼손 머리 뒤통수, 왼다리 킥. 하나, 둘, 셋, 넷. 허리 튕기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그리면 하나, 뒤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위로 up. 네. 아유, 고생하셨어요. 잘했습니다. 이제 자리 앉아보시고, 네, 천천히 무릎을 편안하게 낮춰봅니다. 엉덩이 들썩, 양손 무릎 위에 잠시 호흡하세요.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왼쪽으로 고개 기울이셨다가 둘, 셋. 반대쪽으로도 하나, 호흡은 계속하세요. 둘, 셋. 좋아요. 양손 목 뒤로 가져가시고 고개 젖힐게요. 목주름 너무 생기지 않게 유지하시고 둘, 셋. 천천히 돌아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 감사합니다.